챕터 십 웹브라우저 최적화하기, 즉 인터넷의 속도를 좀 빨리 해보자 이런 얘기인데, 음, 빨리 하는 거는 몸이 하여간 무거우면 좀 늦, 늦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진 걸 빨리빨리 덜어내 버려야 돼요. 근데 인터넷은 자꾸 끌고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좀 관리를 해서 지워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악성 코드가 걸리면 당연히 늦겠죠. 이것도 짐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것도 다 정리하는 것을 어, 해주셔야 돼요. 그걸 뭐 네이버 백신이라든가 뭐 다음 클리너, 네이버 클리너, 음, 알, 음, 알약, 어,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좀 검사하고 정리해 주셔야 되고, 어, 그러니까 이건 프로그램 이용하는 것이고, 그 다음 프로그램 이용하지 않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직접 여러분이 최적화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십 다시 일 인터넷 익스플로러 최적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 실행하신 다음 자, 도구 눌러서 인터넷 옵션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도구 눌러서 인터넷 옵션. 그럼 여기서 검색 기록, 임시 파일, 여러 번 페이지 목록, 쿠키, 저장된 암호 및 웹 양식 정보를 삭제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삭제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아래와 같은 모든 항목을 다 체크하시고, 음, 이건 체크하면 즐겨찾기 웹사이트 데이터 보존, 이건 즐겨찾기 웹사이트는 좀 데이터를 보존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그냥 전부 다 체크하세요. 그리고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럼 불필요한 것들은 다 지우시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작업을 뭐 거의 안 하셨거나 아주 오랜만에 하게 되면 아직도 삭제하고 있을 거예요. 뭐 심할 경우는 한 오 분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검색 기록 삭제했습니다 하고 나오죠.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X 닫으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이 창을 닫고 요 X를 누르셔야 돼요. 자, 도구 인터넷 옵션. 음, 그 다음 하셔야 될 게 설정입니다. 설정. 그리고 나서 개체 보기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개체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음, 인터넷 하다 보면 뭐 설치하라고 자꾸 물어보는 거 있죠. 그러니까 보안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거 있어요. 국세청 사이트라든가 민원이십사 사이트 하-, 들어가다 보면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 인증 뭐 보안 프로그램, 기타 등등 이런 모든 프로그램, 프로그램 종류를 갖다가 플러그인 또는 뭐 다른 말로 그런 쉽게 얘기하면 액티브엑스라는 겁니다. 액티브엑스 컨트롤, 뭐 플러그인 이런 프로그램을 모두 지우기 위해서 여기서 컨트롤 A 눌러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보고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만약에 등본을 프린터로 인쇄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안 할 거면 찾아서 지우시면 되는데 어느 게 그건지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여기 삭제하시고 다 지워버리면 그 해당 사이트 가게 되면 다시 또 설치하라고 나오니까 그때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는 어, 업무용이기 때문에 삭제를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비워지면 다 싹 깨끗하게 지워지거든요. 그래도 한두 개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여기서 못 지운다는 얘기예요. 자, 창닫기 하시고 그 다음 하셔야 될 게 이제 파일 보기예요. 파일 보기. 그럼 이게 다 그림들이에요. 인터넷을 하게 되면 이렇게 그림을 먼저 다운받아 놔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컨트롤 A 눌러서 마우스 우클릭 누르고 그럼 이런 뭐 경고 메시지를 나타내는데 괜찮습니다. 확인하시고 예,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깔끔하게 지워졌죠. 예, 뭐 한 번도 안 하셨으면 좀 더 걸릴 거예요. 한 이, 이 분도 걸릴 수 있고 뭐 삼 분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누르고 확인 누르고. 자, 이번 최적화된 아이이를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기본으로 이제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자, 인터넷 옵션 눌러서 고급을 가시게 되면 원래대로로 가 있습니다. 원래대로 클릭하시고 그럼 개인 설정은 다 삭제하시는 게 좋아요. 하셨던 거. 그리고 다시 설정 하시게 되면 뭐 지금까지 우리가 작업했던 거 그냥 이거 하나로 그냥 다 해결이 돼 버립니다. 그런데 어, 시작 페이지고 뭐고 다 바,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설정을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용자 지정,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해 놓았던 것들 전부 다 초기화 됐고요. 브라우저 추가 기능을 사용하지 않도록 했고요. 기본 설정 적용, 개인 설정 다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변경 내용을 적용하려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창 닫기 다 하고 시작 눌러서 다시 시작을 눌러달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아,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깔끔하게 다 삭제가 되고 음, 정상적인 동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화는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챕터 십 다시 이 악성 코드 간편 검사하기인데요. 음, 브이쓰리가 있으면 브이쓰리 쓰셔도 되, 되는데 네이버 백신 설치하는 것부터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방금 전에 우리가 모든 걸 다 삭제하고 초기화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껐다 키게 되면 이 화면, 인터넷 띄우면 이 화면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권장, 권장되는 보안 호환성 설정을 눌러서 사용하셔야 되겠고, 확인. 그럼 시작 페이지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네이버로 바꾸셔야 돼요. 네이버 점 com. 그럼 여기 홈페이지 눌러서 우클릭 누르고 홈페이지 추가 및 변경, 요거 유일한 홈페이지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닫기하고 인터넷 익스플로러 들어와 보면 아시겠죠? 그럼 네이버가 열리게 됩니다. 자, 그럼 네이버 백신을 검색을 해서 이 네이버 백신 설치를 하, 하도록 하는, 여길 눌러서 설치할 수도 있고요. 여길 눌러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쪽을 눌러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백신 다운로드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 맞도록 하십시오. 확인 후 다운로드, 다운로드. 이제 기다리면 다운로드가 되고 설치가 되기 시작하는데, 이거 잘 보셔야 돼. 이 뒤에 창 떴는데 그냥 가만 기다리시면 또 안 됩니다. 자, 지금 요렇게, 요렇게 돼서 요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럼 뭐 하셔야 될까요? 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눌렀는데 안 열리게 되면요, 여기, 여기 드롭다운 버튼 누르셔갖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그냥 이, 이걸 다운로드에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문제가 생겼네요. 취소시키, 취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이버 백신 이쪽으로 받겠습니다. 네이버 백신이 이제 문제 생겨서니까 이거 네, 다운로드 눌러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확인 후 다운로드, 다운로드. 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다운로드에 한번 이름을 하고 저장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다운로드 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음, 이유는 이게 재부팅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재부팅을 하게 되면 내부 백신이 설치가 되거든요. 음.